안녕하세요, 스웨니입니다. 이번에 새로 출시한 스웨니의 팔이팔 케이에스 모델입니다. 우선 육안으로 확인될 수 있는 특징은 수동도매 잼고가 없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타미싱과 차별화된 기능이 있다면 이렇게 노루발 올림장치 또한 전자식이어서 새끼손가락으로도 가볍게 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발판으로 노루발을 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실 끼우는 방법은 타 미싱들과 똑같아요. 혹시 내가 사용하는 방법을 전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가서 실 끼우는 방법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쪽으로는 밑실 감기가 있어요. 일체형으로 있죠. 마찬가지로 사용 방법은 밑실 감는 방법 영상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화면이 조작 패널입니다. 아이콘들이 굉장히 직관적이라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어떤 기능인지 유추할 수 있네요. 이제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땀수 조절입니다. 가운데 화살표로 간격을 표시하는 그림과 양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미지가 있는 것이 땀수 조절 버튼인데요. 이 미싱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땀수 다이얼로 조절하는 미싱의 단점은 오래 사용하다 보면 미싱이 돌아가면서 진동에 의해 땀수가 변할 수 있다는 건데, 스웨니의 팔이팔 케이에스 모델은 땀수 조절 방식이 전자식이기 때문에 수동 다이얼과 다르게 한번 지정해 놓은 땀수가 변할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. 자, 이 버튼은 댄스스티치 기능이에요. 한마디로 촘촘히 바느질을 해주는 기능이에요. 우리가 도매를 이렇게 사용하지 않을 시에 쉽게 풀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 도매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한 번 눌러서 왼쪽만 나올 경우 스타트 방향이고요. 한 번 더 눌러서 오른쪽만 나올 경우는 끝 방향입니다. 한 번 더 누르면 양쪽 다 나오는데요. 스타트와 끝 방향 둘 다 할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누르면 사용하지 않는 상태인 거겠죠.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거의 움직이지 않고 촘촘하게 박음질을 할 수 있습니다. 댄스스티치 기능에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. 그 방법은 따로 영상을 준비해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요 버튼 세 개, 이 버튼 세 개는 패턴 관련한 기능인데요. 이것도 지금 설명드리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따로 촬영하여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으로는 요 토끼와 거북이 아이콘이 있어요. 딱 봐도 무슨 기능일지 감이 잡히시나요? 미싱 속도를 조절하는 버튼인데 거북이 버튼은 느려지고 토끼 버튼은 빨라집니다. 최저속도 백에서 최고속도 삼천칠백까지 가능해요. 이건 제 개인적인 추천인데요. 내가 미싱을 완전 처음 한다 하면 백에서 삼백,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다룬다 천에서 천팔백, 나는 미싱을 잘 다룬다 하시면은 삼천에서 삼천칠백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밟아볼게요. 현재 속도는 삼천칠백입니다. 요 정도의 속도가 나오고요. 속도를 낮춰서 천팔백 정도 두고 한번 밟아볼게요. 확실히 느려진 걸 볼 수 있죠. 내가 정말 초보다 하시면 백에다가 놓고 하셔도 됩니다. 느리기 때문에 완전 초보자분들은 라인을 맞춰서 박는다거나 할 때 조금 더 쉽겠죠. 그 다음으로는 M이라고 써있는 버튼인데요. 이 버튼은 모드 기능이라고 해요. 여러 패턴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. 이렇게 누르시면 패턴 모드가 바-, 바뀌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. M 버튼 옆에 회오리 버튼은 일반 봉제 모드에서는 사용하지 않아요. 패턴 모드 사용 시 내가 직접 발을 밟으면서 작동을 할 건지, 한 번만 밟아도 자동으로 입력을 할 건지 선택해주는 기능인데요. 패턴 모드 기능을 사용하시게 될 경우 이 기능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예를 들어서 요 오토 모드가 켜져 있을 경우에 제가 이렇게 발을 한 번만 밟아도 끝까지 완성이 되고요. 오토 모드가 꺼져 있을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직접 발을 밟아야지만 작동을 합니다. 다음으로 옆에 플러스 버튼 네 개와 마이너스 버튼 네 개가 있는데 이것은 자동 도매 땀수 조절 기능이에요. 위에 보이듯이 숫자대로 순서대로 스타트 도매 에이비, 끝 도매 씨디인데 내가 원하는 땀수를 선택 후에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은 삼삼삼삼으로 많이 놓고 사용합니다. 마이너스 버튼으로 내가 원하는 땀수를 선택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플러스 버튼으로 내가 원하는 버튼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 옆에 P와 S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 같은 경우는 나중에 영-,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패턴 조작을 할 때 사용되는 버튼이에요. 그러나 이 버튼을 독자적으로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우리 기사님들이 기계를 고치거나 테스트를 할 때, 점검을 할 때 등 사용하기 위한 파라메타 설정 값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이 되기도 해요. 그래서 우리 일반 봉제하시는 우리 사용자분들은 독자적으로 이 버튼 두 개는 사용할 일은 없을 거예요. 자, 이제 자동 도매 기능입니다. 요 버튼 두 개인데요. 위 버튼 에이비, 에이비가 스타트 도매, 디씨, 디씨가 끝 도매예요. 버튼을 누를수록 양이 많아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의 양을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버튼 같은 경우는 상하 정지 버튼이에요. 이 버튼을 누를 경우 화면상 바늘이 하정지, 상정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작업 도중 바늘을 하정지 할 것인지 상정지 할 것인지 선택하는 기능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봉제를 할 경우에는 바늘이 꽂혀 있어야 하기 때문에 항상 하정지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상정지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전문 기사님께서 수리 및 점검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기능입니다. 하정지 상태고요.
이렇게 작업 도중에 바늘이 꽂혀 있습니다. 바늘이 꽂혀 있어야 내가 원단의 방향을 틀 때도 위치가 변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게 되죠. 상정지 상태입니다. 이 상태로 작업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바늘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. 내가 방향을 전환을 해야 하기 위해서 돌리게 될 때 꽂혀 있지 않으면 원단이 움직여서 제자리에서 다시 박음질을 하는 게 어려워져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정지 상태를 유지하시면 됩니다. 이 버튼은 내가 작업 도중 노루발을 직접 들지 않아도 자동으로 들게 해준다거나 사절을 한 후에 자동으로 들게 해주는 기능입니다. 또한 그 기능 둘 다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사절을 하고 난 다음에 노루발을 자동으로 들고 있게 해주기도 하고요. 직접 들지 않아도 자동으로 노루발을 들어줍니다. 이렇게 두 개 다 동시에 킬 수도 있고요. 내가 이 기능을 사용하고 싶지 않다면 아이콘에서 이 노루발들이 사라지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은 가위 버튼이에요. 이 가위 버튼은 딱 봐도 알겠죠? 실을 자동으로 사절해주는 기능입니다. 이 가위가 켜져 있어야 내가 사절을 하고 노루발을 들었을 때 원단이 이렇게 실이 잘려서 나오게 돼요. 하지만 이 가위 기능이 꺼져 있을 경우에는 작업 후에 내가 사절을 해도 실이 끊어지지 않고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이어받기를 한다거나 할 때가 아닐 때는 웬만하면 사절 기능은 켜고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 버튼은 일반 봉제 기능이에요. 우리가 패턴 등을 사용했을 때 다시 일반 봉제 기능으로 돌아가는 방법은 요 버튼을 다시 누르는 게 아니라, 패턴 버튼을 다시 누르는 게 아니라 요 일반 봉제 버튼을 눌러야지만 다시 일반 봉제로 가능해집니다. 다음은 자동고리 도매예요. 미싱에서 바짓고리 등 바택을 쳐야 하는 경우 사용하는 기능입니다. 보시면 요렇게 자동 고리 도매만 가능하게 됩니다. 이것도 설정 방법이 따로 있는데요. 마찬가지로 패턴 영상, 그 영상과 함께 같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 버튼은 슬로우 스타트 기능이라고 합니다. 이 기능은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에요. 특수한 실, 특수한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기능으로 박음질을 할 때 실이 바늘에서 쏙쏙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, 그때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미싱의 발판을 밟아 시작을 할 때 처음 다섯 땀 정도는 천천히 박음질 한 후에 최고 속도로 올라가는 기능입니다. 초보자분들은 못 느끼실 수도 있지만 내가 미싱을 하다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면 그 차이가 분명히 나기 때문에 보통은 이 기능을 끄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버튼은 발판으로 노루발을 드는 것에 불편한 분들을 위해 있는 기능이에요. 이 버튼을 눌러서 숫자가 영이 되면 발판으로 노루발을 들려고 아무리 시도해도 되지 않아요. 한 번 더 일이 되게 한 후에 발판으로 노루발을 들 수 있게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버튼은 반침 기능이에요. 우리가 미싱의 작업 도중에 내가 발판으로 이렇게 한침 가는 거가 조금 어렵다거나 반침 가서 뭐 이렇게 움직여야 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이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미싱이 이렇게 반침만 움직이게 됩니다.
다음 소개해드릴 기능은 보조 버튼 기능들인데요. 수동, 수동 쟁보가 없는 대신에 미신 앞쪽에 자동 도매 버튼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그 위에 반침 기능, 이걸로도 반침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. 한 번 더 세게 누르면 한 침도 가능합니다. 자, 이분의 일 침이에요. 내 땀수가 애매하게 끊어질 때 틀어야 되는데 원래 침수대로 가면은 넘어가 버릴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분의 일 침만 가게 해주는 기능이에요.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은 바늘이 꽂혀 있는 데서 반침 기능으로 바늘을 들어주시고요. 이분의 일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분의 일만 갑니다. 이 위에 있는 기능도 마찬가지예요. 반침 기능으로 올리시고 사분의 일 침을 눌러주시면 사분의 일 침으로 갑니다. 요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보시면 반자, 반자동 도매 버튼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하고 부드러운 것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. 사절하는 소리도 굉장히 작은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스웨니 ASM 팔일팔 KS 모델의 버튼 사용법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. 다음 영상으로는 댄스스티치 설정, 패턴 설정, 고리도매 설정하는 방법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